에베소서 3장 5절에서 13절 말씀인데요. 제가 갖고 있는 신약 성경은 312페이지에 있습니다. 에베소서 3장 5절에서 13절 말씀을 서로 교독하고 13절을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5절 6절 아닌가요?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아멘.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상속자 된 축복.
상속자 된 축복.
예. 우리 성도님들 넷플릭스에서도 20% 세계적으로 유명한 넷플릭스에서 미스터 선샤인이 20%나 정말 극찬을, 아, 이런 드라마가 있구나. 정말 또 중요했던 것은 김은숙 작가가 요즘에 더 글로리로 유명한 작가가 우리 미스터 선샤인도 작가로서 좀 유명했던 미스터 선샤인인데 이 드라마 아신 분도 계셨을 겁니다. 이 드라마의 배경은 1910년에 그 되기 전에 대한제국의 상황을 배경으로 만들어진 드라마인데요. 이 드라마의 대사가 또 참 매력적이에요. 정말 아직 강제 합병이 되기 이전이기 때문에 독립운동에 많은 사용되지 않고 있고요. 대한제국의 주권을 위해서 지하 조직을 만들어 놓고 의병들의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의병으로 활동했던 그 부모가 죽어서 할아버지 손에 자란 의병이 된 양반집 아씨와 또 선교사를 따라 미국으로 건너간 미군이 되어 조선으로 돌아온 노예 출신의 미군이 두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 사람이 주인공인데요. 이 두 사람 사이에 러브라인이 형성되는데 어느 날 노예 출신인 미군 장교가 그 아씨에게 묻습니다. 아씨가 구하려는 나라는 백정이 있습니까? 그 질문에 아씨는 큰 충격을 받아요. 자기가 좋게 보던 그 사람이 알고 보니까 노예 출신이라는 것을 충격을 받고 있지만 자기가 무엇을 위해 싸우고 있었는지 깊이 고민하게 됩니다. 도대체 내가 구하려고 하는 나라가 어떤 나라였지? 그 나라의 백성은 어떤 사람인지 한 번도 생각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자기가 살아오면서 익숙한 세상, 여전히 빈부의 격차가 있고 계급으로 불평등이 존재한 나라가 대한민국이었다는 것을 의심해보지 않았던 거죠. 또 아씨를 통해서 노예 출신인 미국은 정말 미국인은 부모의 원수의 복수심에 그 노예를 취급하지 않는, 그 노예를 사람 취급하지 않는 그 조선에 대해서 적개심을 또 내려놓게 됩니다. 이 두 사람이 어떻게 되는 거죠? 문학적으로 보면 서로 거듭났다. 문학적으로 보면 거듭났다 했습니다. 근데 우리의 거듭남은 이런 문학적인 표현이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이 만나서 관점이 바뀌어지는 인식 정도가 아니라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생명으로 우린 다시 태어났다. 할렐루야. 거듭났다는 것은 뭐죠? 우리는 하나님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를 위해 죽으셨고 부활하심으로써 우리가 다시 살아남으로써 예수님과 함께 연합한 되게 되고 예수님 생명이 들어와서 우리는 우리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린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새로운 피조물이 됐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깨달아야 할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뭐다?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신분의 변화다. 맞아요. 우리가 전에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나의 신분은 마귀의 노예였어요. 또 죄의 종이었습니다. 육신의 쾌락을 따라 사는 저주받은 인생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상속자가 됐다는 겁니다. 한때는 하나님의 상속에서, 하나님의 공동체에서, 하나님의 약속에서 제외됐던 우리가 이제는 예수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을 부여받은 자가 됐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본질은 뭘까요? 절망입니다. 왜 그럴까요? 인간 스스로는 자기 자신을 구원할 수 없어요. 인간 스스로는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도 없고 내 스스로는 삶의 저주를 끊을 수도 없습니다. 또 인간 스스로 육신의 질병, 아프면 아픈 대로 그냥 살아야 되고 사망을, 죽음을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러므로 인간의 모습은 절망일 수밖에 없어요. 이 절망이 또 어디서부터 왔을까요? 죄로부터 왔습니다. 그 죄는 또 어디서부터 왔을까요? 마귀로부터 왔어요. 이 마귀는 또 하나님이 지으신 아담과 하와를 타락시킴으로써 죄가 인류 가운데 들어오게 됐죠. 이들이 죄짓고 타락하게 됐을 때 누구에게 더 문제가 있을까요? 하와인가요? 아니면 아담인가요? 둘 다 똑같죠. 아들한테 물어보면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둘 다 더 맞잖아요. 하와가 문제가 더 많나요? 아담이 더 문제가 많나요? 둘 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선악과, 창세기 2장 17절입니다. 시작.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뭐라고요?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명령하신 건 뭐예요? 반드시 선악과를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그리고는 아담의 갈비뼈를 취해서 하와를 만드셨기 때문에 하와는 하나님의 명령을 직접 듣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담이 하와에게 하신 말씀을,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어. 그러니까 선악과 근처에 가지도 마라. 먹으면 진짜 죽어. 큰일 나. 라고 강조하고 또 강조했더라면 하와는 그 선악과 주위를 뱅뱅 돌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하와한테 전달하지 못했기 때문에 하와가 뱀의 유혹에 빠져 그 말에 넘어간 것입니다. 하와가 선악과를 보니까 어때요? 먹음직스럽고 또 탐스럽고 지혜롭게 할 만큼 아주 아름다운 열매였기 때문에 그 선악과를 따먹은 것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그 영혼이 죽게 됐어요. 뿐만 아니라 환경이, 저주가, 또 육신이 질병이 되고 사망이, 죽음이 들어왔습니다. 우리의 영적인 죽음, 환경의 저주, 육체의 죽음이라고 해서 삼중 형벌이 우리에게 찾아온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나니까 어떻게 돼요? 이 삼중 형벌이 삼중 축복으로 바뀐 줄 믿습니다. 뭐가 바뀌었어요? 영혼이 잘 되고, 우리 한번 다 하겠습니다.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게 되는 은혜가, 이 세 가지가 왔던 거예요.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게 되는 은혜가 우리에게 왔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할렐루야! 복음을 알며 회복된 줄 믿습니다. 우리 5절부터 우리 성경 말씀은 여기는 나오지 않고 말씀 볼 때는 이거 다른 본문은 함께 PPT를 사용하겠습니다. 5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다른 세대, 다른 세대는 뭘까요? 그 구약 시대에 사람의 아들에 대해 알려주지 아니하시고 예수님 이후의 신약 시대에, 즉 은혜가 열리던 시대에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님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시고, 아, 예수님이 그러신 분이다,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주시고 알려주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이방인도 유대인과 동일하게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큰 복을 누리게 되면서 살게 된 것이죠. 6절 보겠습니다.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상속자가 됐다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모든 축복이 회복됐다는 말씀이에요. 즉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하나님의 자녀로서 받는 모든 축복을 회복됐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함께라는 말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방인의 우리 또한 유대인과 함께 상속자가 됐고, 함께 지체가 됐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됐다는 것입니다. 이방인과 유대인이 함께 공동 상속자가 됐다는 것, 함께 교회 공동체의 일원이 됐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이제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가 동등하게 하나님의 상속자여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받은 자녀가 됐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부유로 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마귀의 노예는 늘 패배 가운데에 가난과 저주 가운데에 살지만, 반면에 하나님의 자녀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상속자이기 때문에 그 부유하심 때문에 마음이 늘 기쁘고 또 감사하고 찬양하고 서로 누리고 칭찬하며 베풀며 나누며 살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너무 많은 은혜를 주신 주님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날마다 감사 찬양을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아멘. 정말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상속자다.
하나님의 상속자다.
할렐루야. 믿으십니까? 아멘. 하나님의 풍성한 기업을 받은 나는 뭐예요? 하나님의 상속자인 줄 믿습니다. 아버지, 정말 3장 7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일꾼 하니까 헬라어로는 디아코노스, 이 말은 하인, 섬기는 자, 심부름꾼, 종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교회에서는 집사라고 하죠. 집사의 직분을 가진 것은 교회를 섬기는 일꾼으로서, 또 하인으로서, 머슴으로서, 종으로서 택함을 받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성스러운 일꾼으로서 주님을 위해서 헌신해야 돼요. 직분을 받은 우리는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감사, 열심히 주님을 섬기고 그 모습을 우리 주님께 영광으로 나타내 보여야 될 줄 믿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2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나를 시작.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아멘. 이렇게 교회의 직분을 받은 우리에게 요구하는 건 뭐예요? 바로 충성입니다. 사도 바울 자신도 복음의 일꾼이라고 말했어요. 우리도 모두 복음의 일꾼인 줄 믿습니다. 가정에서, 학교에서, 또 직장에서나 아니면 가정에서, 사업장에서 어디에 있든 간에 우리가 복음의 일꾼으로서 주님께 쓰임받을 때에 주님께 영광 돌리며 은혜 나눌 줄 믿습니다. 또 에베소서 3장 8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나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은혜를 받자마자 바울은 변했어요. 큰 자에서 작은 자로. 그는 예수를 만난 다음에 자신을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작은 자입니다. 아멘. 나는 작은 자죠. 근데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은 가장 크신 자입니다. 믿으십니까? 내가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예수님이 더 커져요. 내가 작아질수록 예수님의 영광이 더 커집니다. 내가 작아질수록 예수님의 능력이 더 크게 나타날 줄 믿습니다. CCM 그 가사 중에 난 지극히 작은 자, 십자가의 전도자라는 제목의 가사를 함께 은혜 나누고자 갖고 왔습니다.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전케 하셨네. 어디든지 가리라 주 위에서라면 나는 전하리 그 십자가, 내 몸에 밴 십자가, 그 보혈의 향기 온 세상 채울 때까지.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 죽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사시는 것, 내 몸에 밴 십자가, 그 보혈의 향기 온 세상 채울 때까지 내 사랑 나의 십자가. 할렐루야. 아멘. 9장 9절 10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춰졌던 비밀의 경륜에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 가운데 교회로 말미암아라고 주목해 주세요. 교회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교회는 축복의 통로다.
믿으십니까? 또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아멘. 교회를 통해 예수님의 이름이 높아지시고, 교회를 통해 예수님의 복음이 만방에 증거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도는요, 교회를 잘 만나야 돼요. 교회 중심, 예배 중심으로 신앙생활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시험 들면 제일 먼저 오는 게 뭘까요? 아, 예배 드리기 싫다. 근데 은혜 받으면 제일 먼저 뭐예요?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 여기 수요예배, 오늘 수요예배 인도 부목사가 하니까 나와서 아멘 더 크게 해야지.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통해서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넉넉히 충분히 넘치도록 부어주시고 더 내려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은평교회의 주일학교 출신으로서 김택수 목사님 만나고 또 임석빈 목사님 덕분에 우리 신앙생활을 해서 하나님의 자녀를 됐습니다. 근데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 되는 것뿐만 아니라 주님의 종으로 이렇게 로뎀교회를 섬길 수 있어서 그 은혜가 너무나 감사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어떤 어려움이 계십니까? 어떤 문제가 닥쳐오십니까? 절대 그 문제 때문에 힘들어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예배는 절대 빠지지 말자. 우리 한번 따라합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예배는 빠지지 말자. 아멘. 이렇게 결단하고 예배는 절대 빠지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11절 보겠습니다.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에 참여하는 것이 절대 우연이라는, 하나님 사전에는 우연이 없다. 우연이 없어요. 우리가 나기 전부터 주님께서 예정하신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우연히 이 로뎀교회에 발이 들여놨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아, 내가 여기 로뎀교회 왔지? 아니요. 주님의 은혜 아니면, 축복 아니면 이 교회에 들어올 수도 없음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듬뿍 받으시면서 삶의 변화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성도들 간의 기쁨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12, 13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 영광이니라. 아멘. 우리 사랑하는 로뎀 성도님들, 주님을 섬길 때 절대로 절대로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고난은요, 영광이다. 고난이 변하면 축복으로 변합니다. 어려움과 고난이 오면 올수록 더 예수님을 굳게 믿고 더 열심히 주님을 섬기고 영광 돌릴 때 그 고난이 영광으로 바뀔 줄 믿습니다. 고난이 변하면 축복으로 온다. 우리 한번 다 됩니다. 고난이 바뀌면 축복으로 온다. 주님을 위해서 당한 고난과 환난 가운데 영광의 면류관이 우리 모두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야고보서 1장 12절입니다. 시작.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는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우리는요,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상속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물질적인 축복이 아니라 영적인 축복을 받았습니다. 또한 복음의 일꾼으로 주님이 복음을 전하는 우리의 일꾼된 복음의 일꾼으로 삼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축복의 통로인 로뎀교회에 이렇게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영광 위해 사는 우리 모두가 이 세상에 사는 목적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환난이 다가와도 핍박이 다가와도 또 문제가 우리 앞에 산처럼 있더라도 오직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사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이 마지막으로 지극히 작은 자 함께 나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짐하는 마음으로 읽고 또 우리 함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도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정케 하셨네. 어디든지 가리라 주위에 서라면 나는 전하리 그 십자가 내 몸에 밴 십자가 그 보혈의 향기 온 세상 채울 때까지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살아나 죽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사시는 것. 내 몸에 밴 십자가 그 보혈의 향기 온 세상 채울 때까지 내 사랑 나의 십자가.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사랑합니다. 우리는 지극히 작은 자입니다. 우리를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상속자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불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로뎀교회에서 신앙생활하게 하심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 임석빈 목사님 만나게 하신 거 참으로 감사합니다. 축복의 통로 된 우리 로뎀교회에서 지금까지 인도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제 우리 각 사람이 환난 가운데 있더라도 핍박이 와도 문제가 와도 주님의 영광 위에 살겠습니다. 성령님 우리와 함께해 주시고 이겨나갈 수 있는 힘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기까지의 넓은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를 죄 위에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 감화 감동 역사하심이 이 시간 어떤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주님의 영광 위에 살겠다고 다짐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머리 위에, 저 북한 땅 위에 몸이 연약한 지체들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나이다. 아멘.